나 죽어버려. 옛날 일이 매일 밤 꿈에 나와.
네가 두 사람 죽이는 꿈?
꼭 그렇게 말을 해야 돼? 낮엔 참을 수가 없어서 달려갔었어. 그림 멋지네. 옛날에도 그림을 좋아했는데. 우리 만난 적 있는 건 알죠? 안녕하세요. 최서린입니다. 샤론 양장점 아시죠? 들러요. 차 한잔 대접할게요.
나 오늘 누굴 좀 만났어. 어떻게 왔어요?
타세요. 가는 데까지 데려다 줄게요. 자기 주소 좀 보내줄 수 있어요?
못하고 신발 고마워요. 내 사이즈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았어요? 선수구나.
우리 직원이 날더러 천재라잖아. 공짜 아니에요. 토요일 12시 샤론 양장점으로 오세요. 입는 사람의 체온과 함께하는 옷을 내 체온을 섞어서 만들어요. 옷에 영혼이 없다고 할 수 있나요? 내가 만든 옷은 힘이 있어요. 내 뜻대로 되죠.
그쪽한테 푹 빠졌어요, 내가. 보고 싶어요.
그 얘기도 아까 했는데.
쏘리, 내가 진짜 이런 사람이 아닌데.
이 사람 보기보다 술이 약하네. 주소나 지금 문자로 보내줘요. 나도 당신 생각을 했어. 당신은 날 기억해낼 거예요.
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!
내가 잘못한 건 없어. 우린 다시 만나 행복해질 거야.
예쁘다. 고마워요.
또 다시 그랬다간 온몸이랑 얼굴까지 다 새겨질 거야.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라고! 넌 두렵지도 않니?
그 사람 없는 생이 두렵지.
오래오래 사랑하고 오래오래 행복하자.
나 그 사람과 행복하게 살고 싶어. 돈도 명예도 필요 없고 사랑만 받고 싶어. 나 죽어버려.
드릴 말씀이 산더미인데 못 뵙고 가는 줄 알았습니다. 대체 무슨 일을 도모하시는 것입니까? 잔인한 분이셨습니까? 참으로 즐거웠어요. 참으로 즐거웠습니다.
당신은 날 기억해낼 거예요. 처음 만나던
날이 생각나네요. 저 기억 안 나시죠?
혹시 나한테 뭐 숨기고 있는 거 없어요?
인삼주나 마셔요.
없어요? 숨기고 있는 거?
내가 당신한테 전생에 죄를 지었어요. 이 사람, 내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.
난 알아.
언제부터 알았어? 내가 기억이 돌아왔다는 거. 다 알면서 왜 말 안 했어?
그래요. 내가 당신들을 죽였지만 먼저 버림받은 건 나였어. 죄짓게 했지. 이번에도 또 그럴 건가요?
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린 이미 오래전에 끝났어. 다시 같은 상황이어도 똑같은 선택을 할 거야.
내가 비슷한 상황이군요. 나한테 빚을
이 언니 머리 좋은 줄 알았더니 완전 구멍이네, 김 빠지게. 난 지금 돌았고 눈에 뵈는 게 없어. 널 죽여놓을 수 있으면 무슨 짓이든지 할 생각이야. 그게 서은기야. 무서우면 도망가. 그래도 그동안 네가 죄책감이라는 건 있어서 날 먹여주고 재워주고
이제 어쩌려고.
우리가 쌓은 정이 나도 한 번쯤은 너한테 기회를 줘야지. 내가 한 번 봐줄 테니까 도망가.
가만히 있어. 너도 이 벌이 끝날 거고.
그 사람을 가질 수도 없는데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.
그래도 언젠가는 끝날 고통이 되잖니. 늙고 죽을 거니까.
이젠 전부 잊어주세요. 미안했어요.
미워지지가 않았어. 내가 분명히 미워하고 분노하고 증오해야 되는 사람인데 아무리 죽을 힘을 다해봐도 미워지지가 않았어. 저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다고 기억 잃은 만만한 바보 기집애 하나 갖고 놀고 있는 거다. 그렇게 수없이 날 세뇌시키고 수없이 내 머리를 쥐어 뜯어봐도 미워지지가 않았어. 그래서 그랬어. 꺼져. 난 지금 돌았고 눈에 뵈는 게 없어. 이 언니 머리 좋은 줄 알았더니 완전 구멍이네, 김 빠지게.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야, 이미 오래전에 끝났어. 다시 같은 상황이어도 똑같은 선택을 할 거야. 그렇게 하면 다 끝날 것 같아서 그랬어. 근데 어떡해. 보고 싶어. 너무너무 보고 싶어.
좋아했어요. 마음이 가는 걸 어떡해요. 이젠 마음에서 놓아줬고 당신을 위해서. 멋져 보이잖아. 이젠 전부 잊어주세요. 미안했어요.